이 땅콩버터 내장지방 쏙 빼주고 다이어트에 좋다는데? 오메가6가 높아서 먹으면 안 좋다는데? 누구는 좋다 하고 누구는 안 좋다 하고. 저는 이 원리를 알기 전까지는 남들이 하라는 대로 그 방법을 따라 했거든요. 근데 남들은 다 좋다고 다 살 빠진다고 하는데 저만 안 빠지는 거예요. 왜? 원리를 몰랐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땅콩버터 먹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확실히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땅콩버터가 왜 다이어트에 좋은지 또 혈당관리에 좋은지 그 원리를 아셔야 내 식생활에 적용하는 게 좋을지 피하는 게 좋을지를 아실 수 있어요. 땅콩버터가 다이어트에 좋은 이유는 첫 번째, 땅콩버터에는 이것이 풍부합니다. 바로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죠. 단백질과 지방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줍니다. 그러니 배가 덜 고프게 되고 군것질이나 다른 음식 섭취가 줄고 그로 인해서 과식이나 음식 섭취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미국의 식품의학저널에서는 땅콩버터는 에너지 밀도가 높고 단백질 풍부한 음식, 그래서 오랫동안 포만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하고요. 또 땅콩버터를 규칙적으로 먹는 사람들의 체질량 지수, BMI가 낮은 경향에 있다고 봤습니다. 또 땅콩버터가 당뇨병에 좋은 음식이라고 언급하면서 아침 식사 시간에 땅콩버터를 먹으면 식후 혈당이 조절된다, 식욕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땅콩버터는 GI 지수, 즉 당지수가 굉장히 낮은 식품입니다. 대한당뇨병학회에서는 당지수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식품 섭취 후에 당질의 흡수 속도를 반영해서 당질의 질을 비교할 수 있도록 수치화한 값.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같은 양의 당질을 갖고 있는 식품이더라도 실제 사람이 먹었을 때 식후 혈당 반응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 어떤 걸 먹었을 때 당의 흡수 속도가 낮을수록 식후 혈당 변화가 적고 흡수 속도가 높으면 어떻게 될까요? 흡수가 막 빨리 되니까 혈당이 급격하게 변화하는 거예요. 이렇게 몸의 흡수 속도를 반영한 수치, 이 GI 지수가 55 이하인 경우 당지수가 낮은 식품, 70 이상인 경우 당지수가 높은 식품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땅콩버터는 이 GI 지수가 얼마나 될까요? 15에서 25 사이로 매우 낮은 편에 속합니다. 보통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많이 먹는 토마토는 30, 사과는 36 정도 된다고 해요. 또 바나나 같은 경우는 익힘에 따라서 45에서 70 정도.
다이어트 할 때 많이 드시는 오트밀은 55의 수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 왜 식후 혈당 변화가 없는 게 살이 빠진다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면 췌장에서는 혈당을 다시 낮추기 위해서 인슐린을 분비합니다. 근데 이 인슐린은 몸에 들어온 당을 세포로 보내서 에너지로 사용하고 남는 거는 지방으로 저장을 시켜요. 근데 우리가 필요한 만큼만 인슐린을 분비하면 에너지로 다 쓰고 지방으로 축적할 게 없으니 살이 찌지 않겠죠. 근데 혈당이 빠르게 오르면 췌장은 어? 너무 빨리 오르는데? 빨리 많이 만들어야겠다 해서 인슐린을 쓰는 에너지 양보다 더 많이 만들고 그게 결국에는 지방으로 저장되는 게 반복됩니다. 그렇게 되면 계속해서 살이 찌는 몸이 되겠죠. 근데 이 땅콩버터는 어때요? 먹어도 GI 지수가 낮으니까 식후 혈당 변화가 상대적으로 더 적겠죠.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에서는 여성 간호사들을 대상으로 주 5회 이상 땅콩버터를 섭취하게 하고 16년간 이들의 식단과 건강 상태를 정기적으로 분석한 결과 이들의 제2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낮아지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는 정기적인 땅콩버터 섭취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혈당 수치와 콜레스테롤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확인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땅콩버터는 혈당 관리하시는 분들, 그리고 저탄고지, 당 섭취를 제한하는 혈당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적합한 식품인 거죠. 일반적인 한식 위주 식사나 빵, 과일로 아침을 먹는 것보다 땅콩버터는 단백질과 지방의 영향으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당지수가 상대적으로 더 낮기 때문에 식후 혈당을 더 천천히 오르게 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땅콩버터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아미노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얘들은 갈색 지방을 활성화해 주는데요. 갈색 지방은 몸에 있는 에너지 소비를 도와주는 지방이거든요. 칼로리를 사용해서 몸에서 열을 발생시키는데 이 과정에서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해요. 여기서 인슐린 감수성이 무엇이냐? 바로 적은 양의 인슐린으로도 혈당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갈 때 감수성이 높으면 더 적은 인슐린으로도 혈당을 관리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인슐린 분비가 계속해서 적게 분비되는 몸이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땅콩버터를 먹으면 땅콩버터 안에 있는 불포화 지방산과 아미노산, 얘네들이 갈색 지방을 활성화시키고 갈색 지방이 활성화되면 혈당을 더 잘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갈색 지방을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들은 대표적으로 커피의 카페인, 고추의 캡사이신, 녹차의 카테킨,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원리들로 아침에는 땅콩버터를 먹어야 한다, 땅콩버터가 살이 빠진다, 다이어트에 좋다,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땅콩버터에는 염증을 유발하는 오메가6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메가6 지방산이 염증과 질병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전문가 의견도 있습니다. 미국의 식품의학 연구에 따르면 땅콩버터의 단점 중 하나로 오메가6 지방산 함량이 높고 오메가3 지방산은 낮다는 것을 지적하면서 오메가6가 풍부하고 오메가3가 부족한 식단은 비만과 심장병, 염증성 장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오메가6를 과다 섭취했을 때 우려되는 부분이고요. 우리는 하루 먹는 음식들 중에 땅콩버터를 하루에 10에서 20g 정도, 성인 수저로 2스푼 정도 먹기 때문에 우려할 정도는 아니라고 해요. 오히려 오메가6 지방산은 염증을 촉진하지 않으면서 오메가3와 비율을 잘 맞춰서 먹으면 오히려 염증을 낮추고 건강에 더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니 땅콩버터를 내 식생활에 잘 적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땅콩버터 먹으면 살 빠질 거야. 내장지방 다 빼줄 거야. 나 아침에 땅콩버터에 사과 먹었으니까 살 빠질 거야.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근데 어때요? 이 원리를 모르고 내 생활 전반에 맞추지 않으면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게 더 많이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저는 보통 살이 빠진다는 원리를 알기 전까지는 남들이 그냥 하라는 대로 그 방법을 따라 했었거든요. 근데 남들은 다 빠진다고 하는 그 방법이 저는 적용이 안 되고 저만 안 빠지는 거예요. 그 원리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이 땅콩버터를 먹는 것만으로도 내 지방을 태워줄 거야. 내장지방 다 빼준다는 이 땅콩버터에 사과 아침으로 먹고 있으니까 나 지금 다이어트 중이야. 나 이것만 잘 챙겨 먹으면 살 빠질 거야 라고 생각했었어요. 원리에서 벗어나는, 이 원리와 역행하는 그런 다이어트를 땅콩버터와 같이 했었던 거죠. 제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절대 살이 안 빠지죠. 오히려 더 무럭무럭 건강한 돼지가 돼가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땅콩버터가 왜 내장을 빼주는지, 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지 그 원리를 아셨을 거예요. 땅콩버터는 고단백, 고지방 식품이기 때문에 껍질이나 탄수화물, 당 섭취가 많을 경우 긍정적인 효과를 보시기 어려우세요. 그렇기 때문에 음식 섭취라던가 당 섭취를 줄이셔야 지방 감소 효과를 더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땅콩버터를 어떻게 먹는 게 좋은지, 다음번에는 땅콩버터를 더 효과적으로 더 맛있게 먹는 방법 소개하는 영상 들고 올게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